모조리 날려주마. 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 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물러설 수 없어요. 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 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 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여러분들의 승리나 다름없습니다.